여러분, 우리가 서양 문명이라고 부르는 것들 있죠? 그 모든 것의 설계도를 만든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고대 그리스인들이죠. 오늘 이들이 어떻게 민주주의와 철학이라는 정말 세상을 바꾼 아이디어를 탄생시켰는지 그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너무나 당연한 민주주의 있잖아요. 근데 이 개념 대체 어디서 처음 시작된 걸까요? 그 시작을 거슬러 올라가 보면 아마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꽤 다른 모습에 놀라실지도 모릅니다. 이게 진짜 재밌는 부분인데요. 고대 그리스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하나의 거대한 제국이 아니었어요. 대신에 폴리스라고 불리는 수백 개의 독립 도시국가들이 있었는데 이 도시들이 서로 맨날 으르렁대면서 경쟁했어요. 그런데 또 신기하게 올림픽 같은 축제를 할 때는 우리는 하나가 되는 참 독특한 라이벌 관계였죠.
자, 이렇게 맨날 서로 싸우던 이들이었지만 곧 엄청난 외부의 위협이 닥쳐옵니다. 이제는 살아남기 위해서 어제 앙숙이 오늘의 동지가 되어야만 하는 상황이 온 거죠. 네, 바로 이게 그 유명한 페르시아 전쟁의 서막입니다.
상황을 한번 보세요. 한쪽은 아시아와 아프리카를 집어삼킨 거대 제국 페르시아. 다른 한쪽은 그냥 바위투성이 반도에 옹기종기 모여있는 작은 도시들의 연합이에요. 이건 뭐 게임이 안 되는 싸움이었죠. 누가 봐도 다윗과 골리앗 모두가 아, 그리스는 이제 끝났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리스인들은 포기하지 않았어요. 오직 자유를 위해 말 그대로 불가능에 맞서 싸웠습니다. 마라톤 평원에서 정말 믿기지 않는 승리를 거두고요. 영화로도 유명한 테르모필레 협곡에서는 단 삼백 명의 스파르타 병사들이 전설을 썼죠. 그리고 마침내 살라미스 해전에서 페르시아의 거대 함대를 박살내면서 모두의 예상을 깨고 자유를 지켜냅니다. 정말 대단하죠.
자, 이 기적 같은 승리 이후에 아테네에는 엄청난 부와 자신감이 흘러넘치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이때 인류 역사상 가장 찬란한 아이디어들이 말 그대로 폭발하는 시대가 열리게 되죠. 우리가 바로 아테네의 황금기라고 부르는 그 기적의 시대가 시작된 겁니다.
이 황금기에 정말 당시로서는 상상도 할 수 없었던 급진적인 아이디어가 탄생하는데요. 그게 바로 직접 민주주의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왕이나 몇몇 귀족이 아니라 시민이라면 누구나 직접 광장에 모여서 막 소리치고 토론하면서 나라의 중요한 일들을 결정했다는 거예요. 이건 진짜 혁명이었죠.
그런데 말이죠. 아테네가 남긴 진짜 위대한 유산은 파르테논 신전처럼 눈에 보이는 돌이 아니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것, 바로 인간의 생각, 즉 철학이었어요.
서양 철학의 역사는 이 세 명의 거인으로부터 시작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모든 것에 왜? 라는 질문을 던진 소크라테스가 생각의 씨앗을 뿌렸고요. 그의 제자인 플라톤이 그 씨앗을 받아서 눈에 보이지 않는 이데아, 즉 이상의 세계를 그려냈죠. 그리고 또 그의 제자인 아리스토텔레스는 다시 현실 세계로 눈을 돌려서 논리와 과학의 토대를 만들었습니다. 이 스승과 제자, 그리고 또 그 제자로 이어지는 이 생각의 흐름이 바로 서양 사상의 디엔에이가 된 거죠.
소크라테스 하면 딱 떠오르는 말이 있죠. 너 자신을 알라. 이게 그냥 좋은 말이 아니고요. 모든 앎의 시작은 바로 나 자신을 아는 것에서부터 출발한다는, 어떻게 보면 철학의 시작을 알리는 선언 같은 거였어요. 이천오백 년이 지난 지금 들어도 정말 가슴에 와닿지 않나요?
하지만 영원할 것 같았던 이 영광의 시대도 결국 비극적인 내전으로 막을 내리고 맙니다. 그리스 도시국가들의 시대는 이렇게 저물어 가요. 그런데 역사는 참 아이러니하죠. 바로 이 몰락이 역설적으로 그리스의 생각들이 전 세계로 퍼져나가는 계기가 되거든요.
그리스 세계에는 두 개의 태양이 뜰 수 없었습니다. 바로 아테네와 스파르타였죠. 이 둘은 정말 모든 게 정반대였어요. 바다를 기반으로 민주주의와 문화를 꽃피운 아테네, 그리고 강력한 육군과 철저한 규율로 똘똘 뭉친 스파르타. 이 둘의 충돌은 어쩌면 피할 수 없는 운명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결국 이 라이벌 관계는 끔찍한 펠로폰네소스 전쟁으로 터져버렸고 수십 년 동안 자기들끼리 싸운 끝에 남은 건 폐허뿐이었습니다. 그리스 전체가 약해져 버리는 정말 비극적인 결과를 낳았죠. 찬란했던 황금기는 이렇게 허무하게 끝이 납니다.
그리스가 이렇게 스스로 무너져 내리고 있을 때 바로 그 혼란의 틈을 비집고 북쪽에서 새로운 영웅이 나타납니다. 그의 이름은 바로 알렉산드로스. 우리가 알렉산더 대왕이라고 부르는 역사상 가장 위대한 정복자 중 한 명이죠. 겨우 스무 살의 왕이 된 이 젊은 왕은요, 분열된 그리스 따위는 안중에도 없었어요. 그의 꿈은 전 세계를 자신의 발 아래 두는 것. 그야말로 누구도 감히 상상조차 못했던 거대한 꿈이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는 그 꿈을 현실로 만들어 버립니다. 순식간에 그리스를 통일하고 동쪽으로 동쪽으로 진군해서 숙적이었던 페르시아 제국마저 무너뜨리죠. 그런데 중요한 건 이거예요. 그가 정복한 건 땅뿐만이 아니었다는 것. 그의 군대가 지나간 모든 곳에 그리스의 언어와 문화, 그리고 바로 그 철학의 씨앗이 뿌려졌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역사의 아이러니라고 할 수 있겠죠. 정치적으로는 그리스 도시국가들이 몰락했지만 바로 그 때문에 그리스의 생각은 오히려 전 세계로 퍼져나갈 수 있었으니까요. 이제 그리스의 아이디어는 더 이상 작은 반도에 갇혀있지 않고 온 세상의 것이 된 겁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대체 어떻게 이천오백 년 전 그 작은 반도에서 시작된 생각들이 오늘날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정치, 과학, 심지어 생각하는 방식까지 이렇게 깊숙이 지배하고 있는 걸까요? 고대 그리스라는 나라는 사라졌지만 그들의 생각은 여전히 우리 안에 생생하게 살아 숨쉬고 있는 겁니다.